이 센트러스는 이 두 곳에다가 에이치에이엘이유라고 하는 고농축 저농도 우라늄을 제공을 할 거예요. 우리나라는 미국이랑 협정을 맺었기 때문에 우라늄 농축을 못합니다. 그래서 미국으로부터 받고 중국으로부터 받고 러시아로부터도 이제 받고 있어요. 그래서 우라늄에 관련된 그런 다른 나라의 의존도가 굉장히 심하다. 그래서 일단 이 뉴스를 딱 봤을 때 저는 어떻게 정리를 했냐면, 일단 미국의 입장이 있고 우리나라의 입장이 있습니다. 자, 그럼 미국의 입장에서 뭐냐? <clears throat> 자, 자국 내에서 우라늄 생산하는 역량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. 누구로부터? 한국으로부터 들어온 돈으로 역량을 키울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우라늄 생산 능력을 확대한다. 우리 센트러스 에너지는 지금 국방부에다가 앞으로 최대 구 년간 일 킬로그램, 일 년에 구백 킬로그램씩 저 고농축 저농도 우라늄을, 어, <clears throat> 뭐랄까요? 제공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펀딩이 들어오면 굉장히 좋은 거죠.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어떤 입장이냐 봤을 때 우라늄의 탈러시아, 탈중국을 할 수 있다, 있다라는 거죠.